새카맙니다. 새카매. 10만 킬로. 고무가 완전히 떨어져 이렇게 흔들려 버려. 미미가. 그래서 원래 안 흔들리거든. 자, 이번에는 BMW 530i G바디 모델이고 19년식 키로수는 10만 9천 원 타셨어. 이제 고객님 중고차 사셔서 부품들 교환하신다고 하고 다 사고 오셨거든. 보여줄게. 자, 일단은 고객님 사오신 게 엔진 미미 교환하신다고 사갖고 오셨고, 엔진오일 교환하신다고 해서 엔진오일 사갖고 오셨고, 점화 플러그도 같이 교환하신다고 해서 사갖고 오셨고, 뒤에 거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신다고 해서 사갖고 오신 거고, 미션 오일 교환하신다고 해서 오일하고 미션 오일 팬 사갖고 오셨어. 바로 지금 작업 시작해볼게. 엔진 미미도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미션 오일 먼저 작업하고 나머지 거 하나 순차적으로 할 거야. 그리고 차 리프트 올려서 작업해볼게. 자, 미션 오일 팬 뜯으려면 카바가 있거든. 카바 다 뜯을 거야. 앞쪽까지. 미미 작업 때문에 앞에 거 카바까지 다 뜯을게. 카바가 너무 많아요.
Smart car, I drive you right. 모든 게 매끄럽게 완벽한 lane.
자, 드레인 볼트 뜯어서 미션을 먼저 빼도록 할게요.
이상 smart car, trust the hands. 소리 없이 일하는 손끝의 감각. 차보다 널 먼저 생각해요. We fix with care, we move with pride.
새카맙니다. 새카매.
숨죽인 손엔 오래된
10만 킬로. 고 이제 오일 팬 탈착해서 안에 이거 이제 팬에 필터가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팬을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하나 그 안에 담긴 건
그래서 팬을 탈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소리로 느끼는 이상 신호, 진동으로 읽는 차의 하루. 그게 우리
별각이에요. 볼트가, 고정 볼트가 별각.
지키는 약속처럼. Smart car, I drive you right. 모든 게 매끄럽게 완벽한 lane. 엔진의 온기, 핸들의
자, 거품 빼는 건데 그 쇳가루가 자석에
trust 소리 없이 일하는 감각.
이렇게 많이 묻어 있어요.
차보다 널 먼저 생각해요. We fix
그래서 이게 필터거든.
내
신품 고객님 가지고 오신 거.
친구가 그 차까지 그 모든 시간을 함께합니다.
그러면 자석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깨끗하죠? 이걸로 장착. 오일이 좀 더 빠지게 놔둔 다음에, 자, 필터 새로 장착을 할 거고, 이 부분을 또 청소를 해드릴 거야. 세척을 할 거야. 잠깐만, 다 튀니까.
밸브 바디도 살짝 유격 줘갖고 사이에 있는 오일들을 좀 뺄 거예요. 어제 고객님 미리 차를 입고를 해주셔갖고 밤새 세워놨더니 오일이 쫙 거의 다 내려왔던 것 같아요, 지금 다. 그래서 밸브 바디를 유격을 줬는데 그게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좀 더 오일을 빼도록 할게요. 자, 미션 오일 밸브 바디 푸는 거 오일 빠지는 동안에 엔진 오일도 같이 드레인 해볼게요. 오일 빠지게 좀 놔두겠습니다. 같이. 드레인 볼트 잠그고 미션 이제 조립할 거예요. 미션 오일팬. 근데 풀른 거 볼트들 다 체결할 거야. 두 개 오일 넣는 부분. 미션 오일팬 고객님 가지고 오신 거 장착해 볼게요. 볼트도 새 볼트로 다 들어져 있어요. 새 볼트로 다 바꿀 거예요. 자, 볼트 같이 한 다음에 토크렌치로 조일 거예요. 자, 이제 엔진 미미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엔진 미미 작업할 건데 엔진 자키로 엔진 받쳐놓고 미미 교환을 할 거예요. 양쪽 거. 옆에 것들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을 좀 쳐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 메커기와 연결된 부분 샤프트 거 볼트를 풀러서 일단 핸들에서 내려오는 거 좀 탈착을 해 놓을 거예요. 빼놓고 미미 고정되어 있는 거, 미미 브라켓 고정되어 있는 볼트를 하나 풀 거야.
조수석 건 풀렸는데 운전석 거가 잘 안 풀리네요. 풀렸어. 우와. 풀렸어, 풀렸어. 볼트 설치하겠고, 이쪽 것도 됐고, 고정해주는 볼트. 앞에 맨발을 좀 이렇게 유격을 좀 줄게요. 볼트를 풀어서. 운전석 거 먼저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고객님 갖고 오신 건데, 이거 볼까? 고무가 완전히 떨어져 이렇게 흔들려 버려. 미미가 떨어졌고 원래 안 흔들리거든. 이게 그냥 운전석 거고 이건 조수석 건데, 조수석 건 그래도 주저앉기만 했는데 이건 완전히 떨어져 버렸어, 이렇게. 그래서 진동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교환하시는 거거든. 자꾸 너무 높이가 보여? 많이 차이 나지. 많이 주저앉은 거야. 근데 운전석은 아까 얘기했지만 완전히 떨어져 버린 거고, 이게 안에서 이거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양을 잘 맞춰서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자, 운전석은 먼저 새 거라 공간이 이렇게 넣고, 자, 밑에 볼트 다 체결.
것도 끼워 보겠습니다. 체결해 볼게요. 볼트 좀 잘 체결되게끔 윤활제 좀 뿌려볼게요. 옆에 미미 브라켓 것 쪽에. 엔진을 내리면서 위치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볼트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잘 걸리는지, 위치가 잘 맞았는지. 위치가 잘 맞은 것 같아요. 볼트도 잘 체결이 되네요. 자, 손으로 이쪽은 그리고 자키는 내리도록 할게요. 이쪽도 자, 미미 잡아주는 거 브라켓하고는 체결은 다 됐고, 밑에 거 이제 볼트 체결해 보겠습니다. 샤프트, 핸들 샤프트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미 작업은 완료됐고, 이제 일단 내려서 엔진오일 붓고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 교환하고 플러그까지 일단 교환한 다음에 뒤에 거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도록 할게요. 에어클리너를 탈착을 하려면 그 strut bar를 빼야만 뚜껑이 열 수 있거든. 자, strut bar 탈착 먼저.
생각해요. We fix with care, we move with right. 작업등 아래 중인 정전, 손은 오래된 흔적, 기름보다 지난 시간.
클리너,
볼트 하나, 너트 하나, 그 안에 담긴 건
에어클리너 빼고 꽂은 에어클리너로 바꿔서 꽂을게요.
소리로 느끼는 이상 신호, 진동으로 읽는 차의 하루. 그게 우리 방식이죠. 말없이 지키는 약속. Smart car, 모든 게 매끄럽게 완벽한 라이트. 엔진의 온기, 핸들의 밸런스, 느껴봐, 이건 기술 그 이상.
빼고, 자, 오링도 바꿔주고,
모든 게 매끄럽게 완벽한 라이트.
오링 먼저 끼우고,
온기, 핸들의 밸런스, 느껴봐, 이건 기술.
자, 필터는 캡에다 꽂는 게 아니고 여기 홈이 있어요. 하우징에 딱 꽂아지게 되고 주면 홈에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맞춰서 넣고 캡을 나중에.
차보다 널 먼저 생각해요. We fix with care, we move with pride.
자, 오일 넣을게요. 오일도 고객님 갖고 오신 걸로
친구가 터진 그 차까지 그 모든 시간을 함께 합니다.
5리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오일 게이지가 없어서 나중에 시동 걸어서 안에 모니터로 오일 leveling을 확인할 거예요. 플러그를 교환하려면 코일을 탈착을 해야 돼요. 코일 거 잭을 먼저 빼고, 자, 코일 고정해 놓은 결각 볼트들을 빼보겠습니다. 그리고 코일을 흔들어서 하나, 둘, 셋, 네 개. 자, 플러그 렌치로 가지고 오신 제품으로, 자, 플러그 새 제품으로 장착해 보겠습니다. 하나, 살짝 넣어 놓고 손으로 가차기를 해주고 렌치로 마무리하고 장착하겠습니다.
꽂으면 자, 작업은 마무리됩니다. 꽂고 꽂아주고 키 눌러주고 안 빠지게. 오케이. 저희 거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하려면 전자 파킹을 오므려야 돼. 그 모터를 당겨줘야 되거든. 그래야만 패드를 교체할 수가 있어. 자, 소리 나지? 이렇게 모터가 쫙 오므라들고 있는 거야. 모터가. 키 먼저 살짝 해볼게요.
Smart car, driving right. 모든 게 매끄럽게 완벽한
캘리퍼를 좀 유격을 줄게요.
핸들의 밸런스 느껴봐 이건 기술 그 이상. Smart car, trust the hands. 소리 없이 일하는 손끝의 감각. 차보다 널 먼저 생각해요. We fix with care, we move with pride. 작업등 아래 숨죽인 정적, 손에 오래된 흔적, 기름보다 진한 시간.
밑에도
볼트 하나, 너트 하나, 그 안에 담긴 건 습관이 아닌 마음이야.
그래서 올려놓고 피스톤을 밀어 넣어야 되거든.
느끼는 이상 신호, 자동으로 웃는 차의 하루.
패드 밀어주는 키트로 피스톤 이렇게 최대한 밀어 넣어놓고 라이닝을 교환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패드는 달아진 만큼 피스톤이 나오거든.
말없이 열쇠처럼.
그래서 새 걸 넣을 때는 밀어 넣어줘야 라이닝을 교환할 수 있겠죠?
모든 게 매끄럽게 엔진의 공기
이렇게 그러면 또 거의 다 마모가 됐거든. 그래서 고객님이 사갖고 오신 걸로 라이닝 안에 구리스가 있었거든요. 구리스 이렇게 발라주고,
소리 없이 일하는 손끝의 감각. 차보다 널 먼저 생각해요. We fix with care, we move with pride.
이렇게 해서 싹 꽂아주고, 밖에 쪽 거 그리고 안쪽 것도, 자, 안쪽 것도 끼워볼게요.
Smart car still here for you.
끼우고, 자, 캘리퍼 장착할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아까 얘기했잖아. 피스톤을, 캘리퍼 피스톤을 안으로 밀어 놔야만 이렇게 새 거를 교체가 가능을 해요. 고정 볼트 조립하고, 바퀴 체결! 아이씨.
자, 주입하도록 할게요. 일단 넘칠 때까지 넣고 시동 걸어서 leveling 할 거예요. 자, 지금 leveling 시동 걸어서 leveling PRND 하고 온도 맞춰서 지금 leveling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오일이 약간 흘러나올 때까지 하면 됐어요. 보면 미션 오일 온도가 40도 정도 때 leveling을 하는 거거든요. 이때 딱 지금 돼서 오일 나오는 거 확인하고 그 막에 잠근 거거든. 작업은 다 됐고 고객님이 말씀하신 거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엔진 미미, 그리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 그리고 점화 플러그까지 작업은 다 됐고 이제 마무리로 아까 뜯었던 언더커버 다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교환하고 미미 교환하고 플러그 패드 다 교환했거든. 그래서 한번 시운전 해봤는데 차 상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진동도 하나도 없고 변속감도 좋고 바로 고객님한테 인도하도록 할게요.
전주 스마트카 여기 와봐요.